벌써 아들들은 이거 다 치우느라고, 어? 얘네들은 어? 벌써 다 치우느라고 그래? <laughs> 어.
이제 천천히 올라가야 또 이따 애들 올 때.
그러니까 말이야.
내가 이따 갖다 놓.
어. 일단은 먼저 갖다 놓고. 머리 조심해라. 아이고야, 조심해. 아이고, 남자들이 할 일이 많구나. <laughs> 밥을 잔뜩 해가지고 어, 거기다 올려버려. 어, 아이고, 둘이 그냥 아주 서로 하겠다고 난리네. 아이고. 성희야 부른다.
어? 차 이제 올라오고 있어?
어?
엄마, 엄마.
아니야, 안 올라와. 나는 아까 올라왔는데 이제, 이제 씻고 이제 올라온 거야. 또 저 윗길을 또 이거 끌고 간대. 아이고, 야, <laughs> excuse me. 어디 엄마 한번 봐주고 가라. 하나, 둘, 셋. 어, 또 보자. <laughs> 엄마는 저기 아빠하고 같이 있을게. 아, 또 여기 와서 그냥 애들 실컷 어, 저기서 꼬보 타고 노는 거 보고 이제 갈 사람들은 이렇게 가고 또 그렇습니다. 네. <laughs> 캠프도 만들고 저쪽으로도 가다가 놓이고 해먹도 하고 아, 애들하고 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이 바닷가를 아는 사람들은 일요일 날 오후에 이렇게 잘 놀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좋아. 그래도 아들들이 있으니까 다 치워주고 갖고 가고. 경이가
아니 이거 그 위에 있던 거.
거기 있어. 그, 어, 저 저기에 있어.
형이 먹은 거야?
아휴, 그래도 여기가 조용한 곳이구나.